안녕하세요 여러분, 규쌤입니다. 여러분, 피피티를 만들 때 꼭 빠지지 않는 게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이미지죠. 어떤 이미지를 쓰고 어떻게 디자인하냐에 따라 정말 다양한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예를 들어서 블랙핑크의 제니를 소개하는 피피티를 만든다고 가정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하면 어떻게 만드시겠어요? 만약 그냥 설명만 할 거라면 왼쪽 위에 제목을 두고 가운데 사진을 두고 그 밑에 텍스트를 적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조금의 센스를 발휘한다면 화면에 사진을 가득 채우고 빈 공간에 텍스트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이 기능을 활용한다면 이런 슬라이드, 이런 분위기, 이런 느낌까지 표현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만 보고 따라해 보시면 누구든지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자, 오늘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기능들을 활용하기 위해선 저희는 도형병합이라고 하는 기능을 알아야 되는데요. 자, 요거 제가 간략하게 어떤 기능인지만 설명드리고 저희가 어떻게 현업에 적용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도형병합이란 것은 이해하기 쉽게 도형을 가져와서 한번 예시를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형병합은 좀 버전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른데요. 이천십 버전이신 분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십 버전인 경우에는 이 도형병합이라는 기능이 숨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숨겨진 도형병합을 밖으로 꺼내줘야 되는데요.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전 지금 이천십 버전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이후에 이천십삼 버전, 최신 버전들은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파워포인트 화면에서 왼쪽 위에 있는 파일로 가봅니다. 파일. 파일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왼쪽 아래에 있는 옵션 있잖아요. 옵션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옵션. 자, 클릭하면은 이쪽에 하단에 카테고리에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 보죠. 자, 클릭한 상태에서 이쪽에 명령 선택 있습니다. 명령 선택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클릭하면 세 번째 모든 명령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모든 명령에서 이천십 버전이신 분들은 이렇게 쭉 내리면서 가나다라 마바사 쭉 가면서 시옷으로 가볼게요. 시옷. 시옷으로 가면은 쉐입 병합이라고 하는 게 있을 거예요. 저는 그 윗버전이라서 쉐입 기능이 없는데 쉐입 기능이 있을 겁니다. 이 시옷으로 가면서 쉐입 기능을 클릭하셔서 클릭하셔서 활성화가 됐을 때 이쪽에 있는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 추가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시작이라고 하는 것이 추가가 됐죠. 음, 십 버전이신 분들은 쉐입 기능을 여기다 추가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그냥 확인을 누르시면 이제 어디로 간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확인 누르면 자, 어디로 갔냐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란 것을 가게 됐을 겁니다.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은 여러분들이 이쪽 위쪽에 있을 수도 있고 아래쪽에 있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시작을 추가했지만 이천십 버전이신 분들은 쉐입 병합을 여기다 넣어 놓는다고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계속 도형병합을 클릭해 주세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천십 버전이신 분들은 이쪽에 있는 도형병합 아이콘을 계속해서 눌러주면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천십 버전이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렸고요. 이천십삼 버전이신 분들은 도형병합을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형병합을 활용하기 위해선 일단 두 가지, 음, 두 가지의 도형이 필요한데요. 자, 도형을 이렇게 겹쳐놓은 상태에서, 겹쳐놓은 상태에서 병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일 먼저 제가 어떤 걸 클릭했냐면 저는 이렇게 초록색 도형을 먼저 클릭했습니다. 그 다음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파란색 도형도 같이 눌러줄게요. 아, 저는 먼저 초록색을 첫 번째로 누르고 그 다음에 파란색을 다중으로 클릭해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도형 서식 눌러볼게요. 도형 서식, 도형 서식 여기 있습니다. 도형 서식 클릭. 클릭하면 여기에 이제 도형 병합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이천십 버전이신 분들은 여기 아까 빠른 실행 도구 클릭했던 거 여기 눌러주시면 되겠죠. 도형 병합 클릭해 볼게요. 자, 클릭하면 통합, 하나로 합치는 거고, 뭐 결합도 있고요. 교차, 조각, 교차, 빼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근데 아까 전에 초록 색깔을 먼저 클릭했기 때문에 초록 색깔에서 뺐을 때 초록색만 남고 이 파란색이 빠지게 되죠. 겹치는 부분이. 요런 식으로 뭐 약간 주도권이라고 해야 될까요? 먼저 클릭한 기준으로 해서 그 뒤에 걸 빼버리게 됩니다. 자, 요 기능이 가장 중요합니다. 빼거나 교차하는 요 기능. 요것들이 자주 쓰게 될 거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파란색을 먼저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파란색을 먼저 눌렀고 그 다음에 초록색을 눌렀습니다. 파란색을 먼저 눌렀을 경우엔 도형서식 다시 들어가서 도형 병합에서 이렇게 빼기를 누르면 아까 전에는 파란색이 날라갔었지만 이번엔 파란색이 남았죠. 먼저 어떤 걸 클릭하냐에 따라서 도형 병합의 좀 기준이 달라지니까 이 순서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저희가 만들었던 이 슬라이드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변할 수 있는지 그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화면을 꽉 채워줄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저는 십육 대 구 비율에 맞는 이 이미지를 딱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십육 대 구 비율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사진 한 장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저희가 여기 안에 텍스트를 넣어줄 겁니다. 자, 텍스트 넣어볼게요. 삽입 탭, 삽입 탭 들어가 주시고요. 삽입 탭 클릭한 다음에 이쪽에 있는 텍스트 상자, 텍스트 상자 클릭해 줄게요. 상자 클릭한 상태에서 이쪽에서 텍스트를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니라고 적어줄게요. 제니. 제니 적었고요. 이 글자를 좀 크게 한번 해볼까요? 글자 크게 한번 쭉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이실 수 있게 조금 더 크게 해볼게요. 자, 요걸로는 좀 부족하니까 여기 버튼, 글자 크게 하는 버튼 요거 눌러서 더 크게 한번 해볼게요. 사진이 가득 나와야 되니까. 어. 자, 요렇게 피워봤는데 글자가 딱 가운데 맞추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드래그를 해준 상태에서 단락, 단락에 보면 지금 왼쪽 맞춤 돼 있는데 요거를 여기 가운데 맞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가운데로 또 맞아지게 됐고요. 요거 정렬도 좀 가운데로 딱 맞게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정렬, 맞춤, 가운데 맞춤, 정렬, 맞춤, 그 다음에 중간 맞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텍스트가 딱 맞게 되었네요. 자, 그런데 이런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선 글자 폰트 자체가 좀 두꺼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건 어떤 거냐면 에스코어 드림이라고 하는 폰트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에스코어 드림 폰트가 한글뿐만 아니라 이렇게 영어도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이 돼서 에스코어 드림 폰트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맑은 고딕에서 에스코어 드림 폰트. 에스코어 드림 폰트는 무료입니다, 여러분. 에스코어 드림 폰트가 있는데 이렇게 아홉 가지가 있는데 저는 마지막 아홉 번째 가장 두꺼운 걸로 해주도록 할게요. 아, 그런데 글자가 조금은 큰 것 같아서 한 이백오십 정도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글자 크기가 지금 이백팔십칠로 되어 있는데 이백오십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백오십으로 맞췄습니다. 자, 이백오십으로 맞췄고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글자와 글자 간, 여기 자간이 조금 먼 것 같아요. 음, 글자가 커진 만큼 글자 자간도 좀 줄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글자 자간은 자, 요 글자를 드래그를 해준 상태에서 글꼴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글꼴 눌러주시면 문자 간격이 있는데요. 여기 지금 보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좁게, 좁게 바꿔주시고 요 포인트를 한 십이 정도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짜잔, 요렇게 하고 바뀌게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글자가 요 얼굴, 제니의 얼굴보다 좀 위쪽에 위치한 것 같아요. 요 글자를 조금만 드래그해서 밑으로 맞춰서 정중앙으로 좀 내려주도록 할게요. 음, 정중앙에 좀 맞게. 음, 요런 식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어느 정도 비율을 맞췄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너무 잘하셨고요. 이 상태에서 슬라이드를 하나 똑같이 복제를 해줘야 됩니다. 자, 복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왼쪽에 보면 슬라이드를 클릭할 수 있는 공간이 있죠. 여기서 저희가 지금 사 번 슬라이드에서 작업 중인데 이 사 번 슬라이드 똑같이 복제해 줄게요. 복제 어떻게? 오른쪽 마우스 한번 누르면 쭉 나오면서 이쪽에 슬라이드 복제라고 나옵니다. 슬라이드 복제 있죠. 요거 클릭해 줄게요. 슬라이드 복제 클릭. 그러면 짜라란 하고 사 번, 오 번 슬라이드에 똑같은 이미지가 나오게 되고요. 저희는 아까 다시 사 번으로 돌아가서 마지막 편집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러분들 순서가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저희는 순서를 이미지를 먼저 클릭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텍스트를 클릭해 줄 거예요. 두 번째로. 자, 해볼게요. 이미지 클릭하고 그 다음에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텍스트 클릭. 자, 그 상태에서 도형 서식, 아까 도형 서식 들어갔었죠. 도형 서식 들어가 볼게요. 도형 서식. 서식에서 도형 병합 여기 있습니다. 도형 병합 여기 있죠? 여기 클릭. 도형 병합 클릭하면 다양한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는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어? 눈에 딱 보이죠? 뭐죠? 교차. 교차되는 부분을 클릭해 줄게요. 자, 그러면 요렇게 나오게 됐고요. 저희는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잘 보세요. 요거를 그냥 복사해 주세요. 요거를 컨트롤 C에서 복사 한번 해주세요. 복사.
복사해 주시고 두 번째, 저희가 아까 복제했던 슬라이드 요 있죠? 요거 슬라이드 요 텍스트를 한번 지워주세요. 텍스트를 지운 상태에서 아까 복사 붙여넣기 한 걸 그대로 붙여 넣어 볼게요. 자, 붙여 넣으면 어라? 넣은 건지 안 넣은 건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입혀져서 딱 겹쳐져 있기 때문에 똑같이 안 보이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저희는 여기 다 했고요. 여기에 이제 색칠만 하면 되는데요. 자, 어떤 기능을 해볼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미지 클릭하면 이쪽에 그림 서식 있잖아요. 그림 서식 눌러볼게요. 그림 서식 누르면 저쪽에 색을 클릭한 다음에 색에서 이쪽에 있는 다시 칠하기, 다시 칠하기에서 여기 있는 회색을 한번 느낌을 줘보도록 할게요. 여기 누르면 이런 분위기가 연출이 됩니다. 자, 이 기능을 저희가 아까 해봤는데 좀 다시 돌아와서 요 이미지를 다시 클릭한 다음에 그림 서식에 가볼게요. 그림 서식에 가서 요 투명도를 한번 좀 낮춰볼까요? 투명도 기능은 버전에 따라 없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있으신 분들은 투명도를 클릭하면은 요렇게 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클릭해주면 요런 느낌도 연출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아예 지워버려도 이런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텍스트만 한번 써볼까요? 자, 텍스트를 입히면 이런 느낌을 가져올 수가 있겠죠. 어떤가요, 여러분? 이전에는 이렇게 짤막하게 제목만 넣었다면 이번에는 이런 식의, 그리고 이런 이런 느낌으로 표현해보면 이미지의 느낌을 확 살릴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작업했던 거 말로만 하면 조금 어려우니까 제가 이렇게 다 정리를 해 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도형병합을 통해서 이미지의 그런 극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조금 유익하셨길 바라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규쌤이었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